Today hot news and 인터뷰.
인천은 삼백만 인천 시민이 시장이다라는 철학으로 함께 고민하고 논의하면서 인천의 시정을 만들어 왔습니다. 어, 그렇게 여러 현안들을 해결해 왔고 다음 달 인천 시민의 날을 앞두고 시민시장들이 함께하는 대토론회가 열린다고 해요. 그동안의 효과 또 논의됐던 정책 안건들에 대해서 인천광역시 이종우 시민정책 담당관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이종우 담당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시민정책 담당관 이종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
어, 인천시가 민선 칠 기 들어서 내세웠던 시정 철학이 시민이 시장이다. 맞죠?
네네.
그래서 함께 논의하고 결정했던 자리가 바로 원탁 토론회였습니다.
네. 그 민선 칠 기는 이미 취임사를 통해서 시민이 시정에 참여하는 시민특별시를 만들겠다는 비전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네. 음. 네.
다소 더디게 가더라도 시민께 길을 묻고 토론을 통해서 주요 정책을 결정하는 그 대표적인 자리가 바로 이 시민시장 대토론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네. 어, 이게 벌써 칠 회째예요? 와, 여러 번 진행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에서 논의되고 결정된 아주 굵직굵직한 안건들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네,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에 민선 칠 기의 첫 토론회를 시작해서 연 이 회씩 개최하다 보니까 벌써 칠 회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음. 네.
그간 토론회에서 시민시장들께서 직접 결정해 주신 사항이 꽤 많았는데요.
네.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민선 칠 기의 슬로건인 그 살고 싶은 도시 함께 만드는 인천, 그리고 시청 앞에 새롭게 조성한 광장의 명칭을 인천 앳들이라고 지어주셨고요.
음. 네. 음. 음. 네.
또 코로나십구에 가장 우선해야 하는 시정 과제가 무엇입니까도 여쭤봤었고, 인천형 뉴딜 십 대 대표 과제 선정도 이 토론회에서 결정이 됐습니다.
음. 예.
또 토론 과정에서 시민시장들께서 제안해 주신 천이백사십 건의 우수, 중에서 우수 제안으로 선정된 사십 건은 현재 각 부서에서 사업화되어서 완료되었거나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음. 네. 어, 네.
네.
어, 인천 시민의 날 앞두고 이제 다음 달에도 인천 시민시장 대토론회가 열린다고 들었는데요.
네.
이번 주제는 뭔지 여기서 논의될 내용은 어떤 겁니까?
네, 오는 시월 십사일에 열리는 토론회는 인천은 소통이 가득이라는 주제로 지금 인천시 소통의 현 주소를 한번 점검해 보고요.
네. 음.
또 향후 소통 정책의 추진 방향 제시를 통해서 사실 이 소통이 일회성, 단발성의 보여주기식 행사라든지 또는 단순히 거쳐가야 하는 행정 절차가 아니라 어떤 시스템 또는 제도화로 정착시키기 위해서 시민시장님의 의견을 수렴하고자 합니다.
네. 예. 네. 음.
또 두 번째로 이번 토론회에서 결정해 주실 사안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인천 수돗물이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국제인증 취득을 함으로써 더 깨끗해지고 건강해진 인천 수돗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네. 네. 음. 네.
그 수돗물의 새 이름을 시민시장님들께서 최종 선정해 주실 계획입니다.
아. 네. 중요한 일을 하게 되시네요. <laughs> 네.
네네.
다음 달 대토론회.
네.
어, 어, 나 좋은 아이디어 있어요. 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신청할 수 있는 기간 남았나요?
네, 올해, 올해 그 토론회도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고려해서요.
네.
음, 그간 인천시장 관사로 굳게 닫혀 있다가 지난 칠월에 무려 오십오 년 만에 시민들에게 처음 개방된 인천 시민의 집과 또 온라인 화상 시스템을 연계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오십 명의 오프라인 토론자 외에도 각 가정에서 편히 접속해서 토론과 투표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백오십 명의 온라인 토론자를 병행 모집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토론이 가능한 인천 시민이면 누구나 참가 신청할 수 있고요.
네네.
신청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십구 일까지고요.
네.
시 홈페이지나 전화 또는 방문, 또 모바일 접수 등 다양한 방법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또 토론 당일에는 인천시 공식 유튜브를 통해서도 생중계해드릴 예정입니다.
음. 내일 모레까지 신청 가능하네요.
네, 전화번호는 사사공 이일구구 번입니다.
네. 네. 사사공에 이일구구.
네.
네. 그 인천시 홈페이지 들어가서 대토론회 검색하면 됩니까?
예, 그렇습니다.
<laughs>
또는 소통이 가득이라는 홈페이지에서도 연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프라인 오십 명, 온라인으로 이백오십 명.
네.
어, 시민시장 대토론회 같은 이런 소통의 방식이 정말 뭐 잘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 제도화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언제까지 이 소통이라는 거를 의례적인 행정 절차로 여기거나 아니면 또 소주 한 잔, 막걸리 한 통으로 갈등을 해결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음. 네네.
그래서 민선 칠 기는 소통을 통한 갈등의 예방 그리고 해결을 위해서 아시다시피 전국 광역시 최초로 조례를 통해서 상설화된 공론화 갈등관리위원회를 만들었고요.
네. 네. 아.
또 숙의시민단, 또 삼천 명 이상이 공감하면 책임 있는 답변자가 영상으로 답변하는 온라인 시민청원, 그리고 주민이 직접 예산을 제안해서 결정하는 주민참여 예산 제도 등이 바로 이 대표적인 예가 아닐까 합니다.
네.
이 모든 것이 결국 주요 정책이나 지역 현안 등에 있어서 시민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소통 시스템인 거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시민이 직접 시의 주요 정책에 대해 토론을 통해서 결정하는 이 시민시장 대토론회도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정책적인 노력을 통해서 제도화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또 다음 달이 큰 행사를 앞두고 굉장히 바쁘실 것 같은데 마무리 말씀 부탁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네, 시민이 시장인 인천특별시대의 중심에는 시민시장 대토론회가 있습니다.
네.
내가 어떤 특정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어도 또 남녀노소 상관없이 인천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요. 시민들과의 소통 일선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이 시민시장 대토론회입니다. 소통이 가득한 인천이 될 수 있도록 이번 토론회에서도 시민시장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천광역시 이종우 시민정책 담당관과 함께 했습니다. 지금 영동